월초불공 회향일입니다. 월초불공은 시작을 도모하는 불공입니다. 새해 불공이 한 해를 도모하는 것이라면 월초불공은 한 달을 잘 시작하기 위한 복된 인연의 줄을 맞추는 그런 불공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가장 복된 사람은 먼저 시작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선제적으로 마음 일으키는 사람이야말로 공덕을 보장받는 매우 중요한 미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불을 붙이는 것, 불씨를 붙인다는 것은 짐짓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들이 참 많지 않습니까? 우리 시사용어 중에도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퍼스트 펭귄. 이게 뭡니까? 머뭇거리는 사람 중에 제일 먼저 마음 일으켜서 뭔가 시도를 하는 사람, 이걸 퍼스트 펭귄이라고 하더라고요. 처음 시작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건 미루지 않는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미루지 않는 마음이 습성이 되고 습관이 되었을 때 부족하더라도 일단 시작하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요즘 젊은 세대를 상징하는 표현 중에 하나가 그렇더라고요. 상황을 면밀하게 살펴본 다음에 요모조모 따져보고 한 다음에 뭔가 시도한다는 얘기를 합니다. 기성세대들은 그렇지 않습니까? 가진 게 없었기 때문에 맨손이었고 맨발이었고 자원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시작하고 본 겁니다. 하지만 요즘 시대는 젊은 세대들은 갖춘 것들이 많지 않습니까? 갖춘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살펴보고 저것도 한번 점검해보고 다양한 조건들을 확인해 본 다음에 어느 정도 확신이 들었을 때 시도한다는 겁니다. 그런 주도 면밀함도 매우 중요하겠습니다만 퍼스트 펭귄처럼 주저함이 없이 시도할 수 있는 그런 원력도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준비함이 없이 시도하는 것도 그렇지만 믿는 구석이 있는 사람은 잘 시도하는 것 같아요. 믿는 구석이 있다는 게 뭐겠습니까? 뭔가 시행착오를 하더라도 그것이 나의 삶이 원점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충분한 자양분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믿는 구석이 있을 때 거침없이 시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것들이 시작될 때 우리가 품어야 될 다양한 생각들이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 대학 다닐 때, 요즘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도 영어 회화를 관심을 갖고 영어 공부를 많이 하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생활 영어, 이게 뭡니까? 토익이나 그런 거 말고 이제 대화할 수 있는 영어를 배우려고 학원을 이제 대학 때 많이 다녔는데, 제가 끈기가 없었는지 몰라도 영어 책도 그렇지 않습니까? 성문 종합 영어 앞부분만 to부정사만 시커먹고 뒤에는 <laughs> 잘 안 보는 경우가 많잖아요. 생활영어 학원에 가도 생활영어 학원 가면 제일 처음 하는 게 뭔지 아셔요? 자기소개하기입니다. 자기소개하기. 전 자기소개는 잘해요. 학원을 다니면서 그거는 하고 포기했거든요. <laughs> 진도가 더 안 나가고 자기소개 정도까지 한 다음에 아예 모르겠다 뭐 <laughs> 팽개쳤던 기억이 나서 자기소개는 잘합니다. 자기를 소개한다는 것만큼 또 어려운 게 없습니다. 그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자기소개해 보세요 그러면 이름 대고 학교 어디 다니고 뭐 취미가 어떻고 뭐 그런 얘기를 하지, 실제로 내가 어떤 정체성을 가진 사람인지 어떤 꿈을 갖고 있는 사람인지는 솔직히 나도 내가 모르는 경우들이 참 많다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자기를 온전하게 드러낸다는 것은 수행에 있어서도 매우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 자기를 온전하게 드러내는 것만큼이나 또 중요한 것은 복된 것을 소개하는 것이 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기를 소개하는 거와 복된 것을 소개하는 것, 이 두 가지만 잘해도 저는 복된 인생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좋은 거 소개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예, 근데 참 소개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좋은 거 있으면 우리는 독식하려 그러거든요. 나만 이게 다 이게 품으려 그러거든요. 좋은 거일수록 이 사람에게도 알려주고 싶고 저 사람에게도 알려주고 싶고 이것도 좀 공유하고 싶고, 그런 사람이 어떻게 보면 뭐 자비심이 딴 게 자비심이겠습니까? 복된 거 소개시켜주는 마음이 잘 일어나는 거, 저는 그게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전에 우리 원로 스님들께서 자비심에 대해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내가 거진데, 거진 내가 동냥을 받아가지고 내가 먹다가 나보다 더 배고픈 거지에게 무언가를 줄 수 있는 마음, 이게 자비심인 것 같다라는 말씀을 강공 때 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좀 거친 표현일 수도 있고 정제되지 않은 표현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 느낌이 오지 않으셔요? 나도 아직 부족하지만, 나도 아직 충만하지 않지만 내가 누리고 있는 거, 내가 지금 담고 있는 것들을 독식하지 아니하고 새로운 사람에게 이렇게 소개하고 복된 것을 이렇게 토스해 줄 수 있는 이 마음만 그 공동체가 품고 있다면 다들 굶어 죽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것이 물적인 굶주림일 수도 있고 심적인 굶주림일 수도 있는 거지 않습니까?
우리가 없어서 배고픕니까? 결핍감이 우리를 더 고통스럽게 만드는 경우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물질적인 것을 나누는 것만큼이나 마음을 나누는 것, 이거야말로 복된 것이고, 그런 의미에서 마음이 충만하기 위해서는 복된 것을 이렇게 소개시켜주는 그런 마음가짐이야말로 매우 중요한 겁니다. 정사님 뭐 지금 말씀하시는 게 포교하라는 얘기셔요? 뭐 그런 이렇게 느낌도 갖고 계시겠습니다만, 뭐 굳이 포교라는 말을 언급하지 않더라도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경험해서 복된 거, 저 사람에게 이거 저분에게도 좀 필요하겠다 싶은 분에게 일단 그 얼굴이 떠오르는 것만으로도 이건 자비심 아닙니까? 이거 소개해줬을 때 그 사람이 참 기뻐하겠구나. 새로운 삶의 활로가 열리겠구나. 새로운 삶의 터닝 포인트를 경험하겠구나라고 그 누군가의 얼굴이 떠오른다는 건 이 자비심이 없이는 일어날 수 없는 매우 중요한 마음의 변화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좋은 것들을 소개하고 소개한 사람이 뿌리를 내리던 뿌리를 내리지 아니하던 그 체험을 통해서 다른 방향에서 또 활로를 찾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맥락에서 우리가 뭐 소개했을 때 뭐 좌절되는 그런 거 말고 자존심, 그렇지 않 사람이 그렇지 않습니까? 누군가 이거 소개해 주셨는데 나 그거 필요 없어요. 그러면 되게 자존심 상하잖아요. 그 자존심만 내가 잘 극복한다면 우리가 소개하는데 거침이 없게 되는 부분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우리가 부처님 제세 당시도 그렇습니다. 이 부처님 제자들이 부처님 말씀에 감화되어서 뭡니까? 여기저기 제자들이 역할들이 그거 아니겠습니까? 부처님 말씀이 필요하고 진리 말씀이 필요한 사람에게 그것을 이렇게 전하는 과정. 그래서 무소의 뿔처럼 가라. 이게 뭐겠습니까? 제대로 전하라는 거거든요. 그 목표를 갖고 그 원력을 갖고 제대로 전하라는 게 그 감춰진 의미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제대로 전달하고 제대로 소개하고 이것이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좀 저속한 <laughs> 비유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요즘엔 뭐 그런 분들 계시는 게 저 학교 다닐 때 하더라도 제 친구가 이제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거든요. 구두 닦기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는데 방학 동안에 어떤 구두 닦기였냐면 회사, 좀 큰 회사를 대상으로 이제 구두 닦기를 하는 건데, 구두 닦기도 이게 소임이 있대요. 소임인데 두 가지 소임이 있는데, 죄송합니다. 좀 저속한 표현을 써서 죄송합니다. 찍새가 있대요. 찍새가. 찍새 뭐냐면 이렇게 구두를 이제 받아오는 <laughs> 역할을 하는 사람을 찍새라고 그런데요. 그러면 받아오면 또 닦는 사람을 딱새라 그런대요. 근데 내 친구는 닦는 건 진짜 노하우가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찍새 역할을 했다는 겁니다. 근데 딱새만큼이나 중요한 역할이 찍새라는 겁니다. 이게 구두 닦으라는 거를 이제 권해야 되는 거잖아요. 뭐야, 구두 닦으세요 라고 했을 때 이게 어떤 말투로, 어떤 태도로, 어떤 표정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반향이 다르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 수행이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하는 일 그냥 무던히 하는 것도 중요한 거겠습니다만, 사람을 상대하는 거, 타인을 상대하는 거, 요즘 복잡다단한 시대가 나 혼자 뭔가 할 수 없는 상황 아닙니까? 누군가 만나야 될 것이고, 그 만남을 통해서 교류가 있어야 될 것이고, 그걸 통해서 더 성장하게 된다면, 저속한 표현입니다만 딱새 역할도 상당히 중요하지만 찍새, 사람과 만나서 사람과 대화하고 뭔가 교류할 수 있는 그 능력이야말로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에 대해서 예전에 그 티베트 불교 그 스님이 말씀하신 구절이 막 지금이 생각납니다. 지혜로운 사람에게는 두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영어를 써서 죄송합니다만 북 스마트가 있답니다. 북 스마트 뭐냐면 책을 통해서 지혜로워진 사람입니다. 책, 즉 책이 북 아닙니까? 그래서 책을 통해서 지혜로워진 사람이 북 스마트라고 한다면 스트리트 스마트가 있다는 겁니다. 스트리트. 이게 뭐죠? 길. 길을 통해서 지혜로워진 사람이라는 겁니다. 우리 신행이 뭐겠습니까? 길을 찾는 거지 않겠습니까? 책을 통해서 부처님 말씀을 접하고, 그것도 되게 중요한 부분이겠습니다만, 삶의 현장 속에서, 현실 속에서 내가 걸어가고 있는 그 길에서 만나는 다양한 사람들과 어떤 교우를 할 것인가, 어떤 인연을 맺어갈 것이냐, 이거야말로 지혜로움에서 매우 중요한 미덕이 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북 스마트가 스트리트 스마트보다 수준이 낮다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두 가지가 겸비돼야 된다는 겁니다.
온전한 말씀을 통해서 지혜로운 방향에 대한 지침을 얻는다면 삶의 현장에서 사람들과 조우하면서 어떨 땐 좌절하기도 하고 어떨 때는 자존심 상한 일들이 벌어지기도 하고, 하지만 그 길에서 결국 해결을 봐야 되는 부분이라고 한다면 우리 삶의 해결은 결국 이 두 가지가 온전하게 겸비되어지는, 그것이 스트리트가 되었건 로드가 되었던 우리 삶의 여정 속에서 풀어야 될 숙제들을 얼마만큼 제대로 살펴내느냐, 이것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오래된 고사입니다만, 제목이 됩니다만, 물은 구덩이를 채우지 않고는 앞으로 나가지 않는다라는 오래된 그 경구가 있습니다. 채워야 할 것을 제대로 채우는 것, 비워야 할 것을 제대로 비우는 것, 이거야말로 우리의 본분사입니다. 근데 이 첫 단추의 원력을 어떻게 일으키느냐, 이것이 늘 문제가 되고 해결의 실마리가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과정도 중요하겠죠. 하지만 이 첫 마음, 첫 초심이라고 해야 되나요? 초발심이라고도 하지 않습니까? 이 문제 해결의 초발심을 일으키느냐 안 일으키느냐에 따라서 그 지난한 과정 또한 잘 감당할 수 있는, 전 그런 의미에서 우리 진언행자야말로 누가 진언행자겠습니까? 용맹 잘하는 사람? 전 발심 잘하는 사람이라고 전 생각을 합니다. 나한테 지금 처해 있는 다양한 문제들을 방치하지 아니하고 유기하지 아니하고 문제 해결의 핵심으로 받아들여서 그것을 현실에 매우 중요한, 비록 난제이라 하더라도 그것을 풀고 가겠다는 그런 원력이야말로 우리의 성장에 있어서, 우리 성숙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정신 중에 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초발심, 우리가 9월달, 9월 한 달을 잘 보내기 위해서 초발심의 원력으로 9월의 월초불공을 잘 회향하고 계십니다. 이 초심을 올 한 달 종조님 말씀, 부처님 말씀을 통해서 더 지혜로워짐과 동시에 내 삶의 현장으로서의 길 속에서도 그 유익이 원만하게 잘 회향되시기를 소원하는 마음으로 9월 월초불공 회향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